길을 만드신 하나님, 이러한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 아십니까? 당황하셔서 빨리 말씀드립니다. <laughs> 다리를 놓는 사람입니다. <laughs> 예, 사실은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근데 이번 주 설교 제목은 길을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다리, 길. 제가 거기에 유독 꽂혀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성서 정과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을 보는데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제목에서 이미 어떤 말씀을 드리려는지 다 아실 거, 또 짐작하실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 이름만 들어도 이렇게 따뜻하고 또 뭔가 좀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내주시는 분이다. 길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어느 날 그냥 아스콘 포장을 이렇게 탁 하면 길이 확 나는 것 같지만, 사실 도로를 포장할 때도 그냥 바닥에 아스콘을 쏟아붓지 않습니다. 토목공사를 하고 배수시설 만들고 골재 깔고요. 그리고 다지고 또 기다렸다가 또 비도 오고 막 그러면 좀 오래 좀 놔뒀다가 치마가 다 일어나면 또 다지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위에 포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혹시 좀 외곽도로나 이런 데 가다가 길이 좀 울렁울렁하는 도로 있으면 그거는 지방공사를 좀 잘못하거나 토목공사가 좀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길을 내려면 시간도 필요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길이라고 한다면 누군가 좀 많은 정성을 들인 곳입니다. 반복적으로 지나가거나 관리했던 곳입니다. 한 번, 두 번 지나가서는 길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그 길을 만드신 하나님 그걸 보면서 개미도 길이 있는 거 아십니까? 개미들 이렇게 뭐 이제 먹이를 주스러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가던 길로만 계속 갑니다. 가던 길로. 한 일렬 종대로 서서 이렇게 쭉 가더라고요. 개미도 길이 있구나. 자꾸 가다 보면 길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개미가 뭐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근데 그 개미들이 계속 가다 보면 역시 개미 길이 생기더라고요. 창의적이고 도전 정신이 강한 어떤 분은 아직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보라고 자꾸 그러지만 길도 길 나름이죠. 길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가지를 말라. 예. 저는 이 옛날 어른들이 참 이게 진리예요, 진리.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 저는 아니 왜 길 놔두고 뭐 엄한 데로 가냐고 제가 그러는데요.
그냥 그 길로 가면 되더라고요. 특별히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이라면, 우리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길이라면 생각할 것 없이 순종하며 믿음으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아직 아무도 가보지 않은 그 길을 생소하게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도전 정신 있는 분은 한번 가보십시오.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만들어 놓은 길이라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길이라면 마다하지 말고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또 길을 가는 태도도 중요하지만 이 길이 어떻게 생긴 길인지, 이 길이 생긴 사연을 듣고 가면 그 길이 더 은혜로운 길이 되는 겁니다. 포로에서 돌아오는 길이 있더라고요. 오늘 본문 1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게 시편 찬양으로 보면 다윗이나 아니면 그 고라 이런 그 찬양단들이 부르는 그 시 내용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찬양인데, 그래서 딱 짐작을 하기를 학자들은 이게 에스라나 느헤미야, 그러니까 포로 귀환 시대의 사람들이 불렀던 찬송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렇게 하는데, 꿈꾸는 것 같다, 이게 꿈이야 생시야 막 이럴 때 이거는 부정적인 일일까요? 긍정적인 일일까요? 보통 그냥 좋은 일들, 이게 정말 꿈이야 생시야 막 이러잖아요. 이게 꿈은 아니지 막 그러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상황에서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이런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갑자기 포로 귀환 명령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정말 꿈이냐 생시냐라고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 포로 귀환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그럽니다. 근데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할 정도라면, 이게 꿈이야, 이게 진짜 꿈은 아니지 라고 할 정도의 생각을 할 정도라면 그것을 간절히 바라던 상황이 이루어졌어야 그런 감탄을 하고 그런 감정을 갖는데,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포로 생활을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간절히 바랬을까라고 하는 거죠. 당연히 포로였으니까 포로에서 풀려서 본국으로 돌아가는 건 좋은 일일 수 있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요. 근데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보시면 이 주전 586년도에 유다가 멸망합니다. 그리고 하여튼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막 붙잡혀 갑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완전 인정사정 없이 그렇게 했습니다. 심지어는 성전에 있는 기구들까지 다 그냥 금그릇, 은그릇 이런 것까지 다 뺏어서 그렇게 갔는데, 결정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때 잡혀간 사람들이 왕족이나 아니면 미래세대 유대의 젊은이들을 그렇게 잡아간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전쟁 때 적국의 인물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포로로 붙잡아 가겠습니까? 여러모로 유용한 사람들 포로로 잡아갈 겁니다. 자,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시죠. 나는 잡혀갈래나 말려나. <laughs> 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 준비하면서. 근데 6.25 전쟁 때요, 목사들 많이 잡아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도 이거 잡혀가겠구나. 실제로 그 한국 성결교회사 우리 교단 그 역사에 보면 납북 인사들이 있어요. 최성모, 박형규, 이건, 박현명, 김유연 목사님들인데 이분이 다 그 서울신학대학교 교수들이셨어요. 그래서 그분들 다 붙잡아 갖고 또 뭐 주요 교단의 교회 목사님들을 다 납북해 갔더라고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잡혀간지 이제 대충 아실 겁니다. 이렇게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 뭐 다니엘 같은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죠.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기에 좀 반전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붙잡혀가면 포로로 아주 노역을 하고 힘들게 살 것 같았는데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사람들은 똑똑하고 능력 있는 그 사람들은 제국의 왕들에게 인정을 받아서 귀하게 등용이 됩니다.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뭐 재상까지 오르는데 한 4명의 왕을 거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쓰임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바벨론 그리고 메대, 바사 이렇게 제국이 바뀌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이게 너무 넓은 지역이니까요. 어느 특정 민족이나 나라 사람들이 이걸 다 다스릴 수 없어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좀 탕평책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출신이나 이런 거 관계없이 능력 있으면 등용하고 그랬던 정책도 여기에는 이제 도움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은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느헤미야가 왕의 정말 총애를 받아서, 근데 느헤미야가 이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인데 예루살렘 성읍이 황폐해졌다는 소식을 듣고 그 성을 재건하려고 자기를 예루살렘에 좀 보내달라고 그러니까 왕이 막 좋아하지 않죠. 그리고 결국은 그가 하도 원하니까 보내주긴 하는데 너 그거 하고 다시 돌아오라고 그렇게 다짐을 받고 보냅니다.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아요. 제국에 속한 왕들에게 이 느헤미야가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그 성벽 재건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다 제공하라는 그런 친서와 함께 그를 보내는 겁니다. 얼마나 그를 아끼고 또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는 에스더 같은 경우는 왕후까지 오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던 사람들은 나름대로 그때 그 안목이 맞았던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나름대로 그냥 성공했던 사람들, 다시 말해서 속된 말로 그냥 아쉬울 것 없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리 잡고 잘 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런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일이 꿈꾸는 것 같았다고 고백하고 주님을 높여드렸다면, 그러면 자신들의 현재 삶보다 훨씬 값진 일들이 생긴 것이다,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 괜찮고 그리고 유다는 사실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가는 것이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렇게 말할 정도의 원인이 뭘까, 이유가 뭘까를 우리는 한번 좀 잘 보셔야 되는 거죠. 시편 84편에 그 답이 있어요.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고백을 하나님께 했냐면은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그랬어요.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좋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아무리 풍족하고 대단한 지역인 것 같아도 내 하나님의 전에 차라리 문지기라도 나는 그렇게 그 하나님의 전에 돌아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마음껏 예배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악인의 장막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첫날을 보내는 것보다 좀 어렵고 힘들어도 내 하나님의 전에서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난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고백했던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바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이거 얼마나 귀한 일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 반가운 얼굴들 만나는 기쁨들 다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가장 기쁨이고 감사한 일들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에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입술의 고백을 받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백성들에게는 그 사모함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걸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자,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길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길을 예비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마음만 먹는다고 다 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다 되고 있습니까? 사실 안 되는 것 참 많이 있잖아요. 인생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우리의 태도가 참 중요하더라고요. 고대했는데 이거 꼭 되겠지라고 막 했는데 기도 간절히 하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셨으니까 내가 꼭 하나님 앞에 하면 무조건 하나님은 응답하시겠지 <laughs> 그랬는데 안 됐어요. 낙심돼요. 실망해요. 원망스러워요. 하나님 어쩌자고, 제가 뭐 잘못했나요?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뜻대로 안 된다고 하나님께 서운하다고 속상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도 이게 어느 정도껏 해야지. 만약에 하나님이 자꾸 그러는 거 보고 야, 너 네 앞으로 나 없이 살 수 있냐? 라고 하신다면 예, 그렇습니다. 주님, 그럴 자신 있습니까? 저는 자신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실망하고 어렵고 힘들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이 태도를 좀 잘 가질 필요가 있는 거죠. 유다의 남은 백성들, 이건 이제 남은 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남은 자 사상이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남은 팔레스타인에 남은 사람들이 남은 자가 아니라 그곳에 끌려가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남은 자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남은 자들이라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 남은 자들은 포로로 끌려갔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 어렵고 힘들수록 더 하나님께 집중했던 겁니다. 뭐 구체적인 예로 본다면 그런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의 예를 든다면 요셉과 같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언제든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의 믿음을 지켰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를 높이시더라고요. 다니엘에 끌려갔던, 그러니까 다니엘을 비롯한 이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도 바로 그런 태도를 유지했던 겁니다. 다니엘의 경우 하루 3번씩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걸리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왜 창문을 열고 기도했을까요? 예, 그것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데 있어서 뭐 이것저것 눈치 보지 않았던 겁니다. 뭐 바리새인들처럼 큰 거리에서 손 들고 뭐 큰 소리로 기도했던 그랬다는 말이 아니에요. 믿음의 소신을 지키면서 그들은 성전 쪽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겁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멈추지 않았던 겁니다. 느헤미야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요. 느헤미야 기도의 특징을 보니까 느헤미야 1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떠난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어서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그 앞에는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돌아가게 해달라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런 기도의 근거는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이 낙헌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했던 그 기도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역대하 6장에 보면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꽤 지났어도 느헤미야는 그 기도 내용이 기억나고 알고 있으니까 그걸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겁니다. 자, 낙심될 만한 상황입니다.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럴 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태도를 유지했던 이 사람들. 자, 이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어떻게 지낸지를 알 수 있는 기록이 있습니다. 역시 시편 137편인데요. 거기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랬습니다. 바벨론이 문명 발상지이기 때문에 문명 발상지의 특징은 큰 강을 옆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뭐 지명으로 아는 유프라테스 강이나 티그리스 강 이런 강들이 이쪽에 있는데요. 이쪽에서 이 사람들이 잡혀가면서 거기에서 목 놓아 울었는데 그들이 왜 울었을까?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타향살이 고달파서 우는 사람도 왜 없었겠어요? 있었지만, 그러나 아까 바벨론에 갔을 때 그래도 인정받고 아쉬울 것 없이 살만한 그런 사람들이라면 아마 이게 배고파서 고단해서 힘들어서 울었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그 그리움, 이 사무치는 그리움, 이 믿음의 그리움, 이것 때문에 성전에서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이 너무 속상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목 놓아 울었을 것이라고 보게 됩니다. 그랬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고레스 왕이 본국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을 때 망설이지 않고 즉시 짐을 쌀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태도. 어떤 태도를 주님 앞에 가져야 되느냐. 언제든 주님 앞에 있고 주님 안에 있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라고 하는 태도. 이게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라는 그런 인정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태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살 수 있는 겁니다. 혹시 낙심될 만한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려는 자들에게 주님이 길을 내어 주시더라고요. 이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막막했는데 앞에도 막히고 뒤에도 막히고 옆에도 막히고 다 막혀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그래도 주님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께 구했더니 어디를 보겠어요? 좌우 막혔으니까 위를 보니까 하나님이 그곳에서 응답하셨다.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고요. 또 돌아오는 길도 주님이 열어주시더라고요. 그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돌아가는 길이 사실은 막막했잖아요. 하나님의 전에 돌아가는 길이 막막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태도를 유지하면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갑자기 어느 날 그냥 봇물 터지듯이 고레스 왕, 이 사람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 어디는 여호와의 종이라 그랬는데 이 사람 여호와의 종 아니에요. 하나님 섬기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다는 차원에서 그렇게 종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더라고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러면서 그 성전을 재건하라고 스룹바벨을 총독으로 해서 그렇게 파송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그가 갑자기 뭐 정신이 잘못된 건가요? 그렇지 않고요. 이거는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복귀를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렸던, 기도했던 그 사람들의 기도가 어느 날 갑자기 열매로 맺어진 것이다. 이런 설명밖에 없어요. 이게 뭐 그가 뭐 어떻게 뭐 이런 거 우리가 뭐 다르게 생각할 거고요. 하나님이 그 누구든 그 간절히 기도하던 그 사람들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셨다.
알고 보니까 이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그 길을 우리는 주님이 열어주시면 가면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입니다. 자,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찬양이 있더라고요. 구원의 노래죠. 감사와 감사의 찬양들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데요. 4절 찬양이 약간 시적인 표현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에서 돌아왔다는데 바벨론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땅인데 이라크, 이란 어느 쪽에 있습니까? 동북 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이쪽으로. 근데 여기서 말하는 남방 시내는 팔레스타인 그 남쪽에 있는 유다 지파가 차지하고 있던 그쪽에 남쪽에 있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브엘세바 그런데 그 밑에 그 네게브 사막이 있는 곳입니다. 아주 척박한 곳입니다. 사막이거든요. 그러니까 남방 시내들이라면 그 네게브 사막을 말하는 건데, 근데 여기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물길도 없는 곳입니다. 하지만 거기는 이제 겨울이 우기거든요. 폭우가 막 쏟아지면 흙탕물이 가득한 경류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 43장에 그런 표현이 있어요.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다 가운데 길을 내주셨듯이 갑자기 쏟아진 비로 생긴 큰 물 때문에 사람들은 당황할지 모르지만 그 큰 물로 하나님은 지름길을 내셨다라는 거죠. 어디로 갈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큰 물을 통해서 길을 만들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인생의 격랑을 만나면 놀라고 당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 믿음의 상태를 주님이 보시는 거죠. 변함없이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길을 내주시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내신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평창 지역에 있을 때 어느 장마로 큰 물이 났는데요. 교회 옆쪽에 긴 밭이 있었는데, 넓은 밭이 있었는데 밭 가운데로 그냥 물이 확 흘러가 버렸어요. 근데 그 동네 오래 사셨던 장로님이 오시더니만, 아유, 원래 물길이 났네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로님 저기 물길이에요 그랬더니 원래는 그게 물길인데 그 밭을 좀 넓게 쓰려고 물길을 옆으로 이렇게 돌렸던 거예요. 예. 그랬는데 큰 물이 나니까, 그게 제가 거기서 꽤 오랫동안 목회했는데 그때 별로 못 봤는데요. 진짜 그 해는 정말 큰 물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확 쓸어내리면서 원래 길이 쫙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의 판단과 경험과 지식으로 덮어진 것들로 인해서 주님의 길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어쩌면 그 고난이 있으면서 그게 거쳐지면서 주님이 내신 길을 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과정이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향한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쉽게 하지만 사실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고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그 길을 가라고 내주셨다면 우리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변함없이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길을 내주시더라고요. 성도는 하나님이 내신 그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 이사야 43장에 보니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랬습니다. 자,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다. 그 앞에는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신다. 이렇게 하나님이 계속 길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시면서 그 길을 가라고, 그 길을 따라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어려워도 우리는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이 씨를 뿌려야 하는 겁니다. 시편 126편에도 그래서 그 얘기 나오는 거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 그래야 희망이라는 싹이 나게 되는 거죠. 성도의 믿음은 절망이라는 어둠 가운데 더 빛을 발하게 되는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릴 때 이거 날까 안 날까 염려하지 말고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일들을 그냥 묵묵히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길을 내시는 주님이 함께 하셔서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두고 거두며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부르는 여러분의 찬양을 주님이 들으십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쁘고 감사할 때 모든 상황 속에서 부르는 찬양을 들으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더 귀 들으실까요? 절망 가운데도 희망의 찬송을 부르는 그 찬송을 하나님은 귀 기울여 들으실 겁니다. 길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 평생의 주를 향한 감사의 찬양이 계속 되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부르는 노래는 구원의 노래죠. 감사의 노래죠. 희망의 노래죠. 그 찬양과 간증으로, 그 간증의 주인공으로 여러분들이 주님이 만드신 그 길을 걸어가며 주께 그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